팥죽의 대표적인 효능, 건강을 담은 전통의 맛.
팥죽은 오랜 세월 한국인의 밥상에 오르며 건강과 정성을 상징하는 음식으로 자리해왔습니다. 한국의 겨울철 별미로도 잘 알려진 팥죽은 단순한 음식 그 이상으로 전통과 문화가 담긴 하나의 음식 문화이자 건강 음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붉은 빛을 띠는 팥에는 예부터 나쁜 기운을 물리치고 건강을 지킨다는 의미가 담겨 있으며 현대과학에 의해 밝혀진 건강 효능 덕분에 오늘날 더욱 널리 사랑받고 있습니다.
팥죽은 아침에 먹어도 저녁에 먹어도 부담 없이 속을 편안하게 하고 그 깊고 부드러운 맛은 기운을 북돋아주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풍부한 칼륨, 사포닌, 안토시아닌과 같은 성분이 체내에 유익한 영향을 미치며 다양한 효능을 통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팥죽 한 그릇에 담긴 수많은 효능은 그저 허기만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변비와 혈액순환, 성인병 예방부터 피로 회복과 숙취 해소까지 몸 구석구석에 이로움을 줍니다.
이처럼 팥죽은 단순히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넘어 먹는 사람의 건강과 행복을 생각하는 마음이 담긴 음식입니다. 오늘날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팥죽의 다양한 효능과 오랜 지혜를 소개하며 팥죽이 전해주는 따뜻한 위로와 건강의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려 합니다.
1. 변비 완화. 팥 껍질에는 사포닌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포닌은 장을 자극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며 팥죽을 섭취하면 배변 활동이 원활해져 변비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로 인해 장 속 노폐물들이 쉽게 배출되고 배변량도 늘어나 변비를 예방하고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혈액순환 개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각종 혈관계 질환이 발생할 수 있는데 팥은 혈액의 질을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팥에 포함된 사포닌 성분은 혈전을 녹여 혈액의 흐름을 개선하며 폴리페놀 성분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액을 맑게 만듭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혈관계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탈모 예방 및 개선. 탈모의 원인 중 하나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두피에 충분한 영양이 공급되지 않는 것입니다. 팥죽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두피에도 충분한 영양분이 공급되고 두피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4. 성인병 예방. 팥에는 사포닌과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여 이 성분들은 혈전을 녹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이로 인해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과 같은 성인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팥죽을 꾸준히 섭취하면 과산화지질의 생성을 억제하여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5. 당뇨 관리. 당뇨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췌장의 기능 저하로 인한 인슐린 분비 부족입니다. 팥은 췌장 건강을 돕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당뇨 예방 및 개선에 좋습니다. 밥을 지을 때 팥을 넣어 먹어도 좋은 방법입니다.
6. 부종 제거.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체내에 불필요한 노폐물이 축적되어 부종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팥죽을 섭취하면 이뇨작용이 활발해져 노폐물을 배출하고 신장 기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팥죽의 이뇨 효과로 인해 부종을 완화하고 신체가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7. 숙취 해소. 팥은 강력한 해독 효과가 있어 체내에 쌓인 알코올을 빠르게 분해하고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주 후 팥죽을 부드럽게 끓여 섭취하면 약해진 위장을 보호하면서 숙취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팥에 포함된 다양한 영양소가 손상된 간과 위의 회복을 도와주어 숙취 후 컨디션 회복에 좋습니다.
8. 피로 회복. 팥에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신체의 에너지 대사를 돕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팥죽을 섭취하면 기력 회복과 신체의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팥죽은 동지에 먹는 풍습이 있습니다. 팥죽을 대문이나 장독대에 뿌리면 귀신을 쫓고 재앙을 면할 수 있다고 믿었고 각종 불운을 쫓아준다는 속설이 있다고 합니다. 팥에는 칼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무려 쌀의 10배이며 대표적인 칼륨 식품인 바나나의 4배 이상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팥죽에도 다양한 효능이 있는데요. 효능에 대해 자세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째, 변비. 팥껍질에는 사포닌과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팥죽을 먹으면 이 성분들이 장을 자극시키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쾌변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며 배변의 양을 증가 및 부드럽게 만들어 변비가 있는 분들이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둘째, 혈액순환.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각종 질병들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팥은 혈액 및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데요. 특히 팥에 함유된 사포닌은 혈전을 용해시켜주고 폴리페놀 성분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혈액이 맑아지면서 몸 구석구석 혈액이 순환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셋째, 탈모. 탈모가 발생하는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면 탈모 증세가 유발될 수도 있는데요. 혈액순환에 좋은 팥죽을 꾸준히 섭취해주면 두피의 영양분의 공급이 제대로 이뤄져서 탈모를 예방 및 개선하는 데 팥죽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성인병. 팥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혈전을 효율적으로 녹이고 과산화지질의 생성을 억제시키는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폴리페놀 성분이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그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혈액을 맑게 만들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는데요. 이로 인해 팥죽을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의 성인병 예방에 팥죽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당뇨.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시키는 기관으로 췌장이 나빠지면 당뇨병에 걸릴 수 있는데요. 팥죽을 꾸준히 섭취하거나 밥을 지으실 때 팥을 넣어 먹으면 약해져 버린 췌장에 직접적으로 작용하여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당뇨병을 예방 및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부종 제거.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소변이나 노폐물들을 배출하지 못해 부종 증세를 유발할 수 있는데요. 팥죽을 먹으면 이뇨작용이 활발해져서 체내의 노폐물들을 배출시켜서 신장의 기능을 회복 및 부종을 제거하는데 팥죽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일곱째, 숙취해소. 팥은 해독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에 체내의 알코올을 빠른 시간에 배출시켜 숙취해소에 좋은데요. 팥죽을 부드럽게 만들어 먹으면 알코올로 인하여 약해진 위장에 좋습니다.
팥죽의 기가 막힌 효능 7가지.
팥죽은 동지에 먹는 풍습이 있습니다. 팥죽을 대문이나 장독대에 뿌리면 귀신을 쫓고 재앙을 면할 수 있다고 믿었고 각종 불운을 쫓아준다는 속설이 있다고 합니다. 팥에는 칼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무려 쌀의 10배이며 대표적인 칼륨 식품인 바나나의 4배 이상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팥죽에도 다양한 효능이 있는데요.
효능에 대해 자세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째, 변비.
팥 껍질에는 사포닌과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팥죽을 먹으면 이 성분들이 장을 자극시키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쾌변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며 배변의 양을 증가 및 부드럽게 만들어 변비가 있는 분들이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둘째, 혈액순환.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각종 질병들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팥은 혈액 및 지질의 질을 좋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데요. 특히 팥에 함유된 사포닌은 혈전을 용해시켜주고 폴리페놀 성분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기 때문에 혈액이 맑아지면서 몸 구석구석 혈액이 순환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셋째, 탈모.
탈모가 발생하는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면 탈모 증세가 유발될 수도 있는데요. 혈액순환에 좋은 팥죽을 꾸준히 섭취해주면 두피의 영양분의 공급이 제대로 이뤄져서 탈모를 예방 및 개선하는 데 팥죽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성인병.
팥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혈전을 효율적으로 녹이고 과산화지질의 생성을 억제시키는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폴리페놀 성분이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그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혈액을 맑게 만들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는데요. 이로 인해 팥죽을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의 성인병 예방에 팥죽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당뇨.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시키는 기관으로 췌장이 나빠지면 당뇨병에 걸릴 수 있는데요. 팥죽을 꾸준히 섭취하거나 팥죽을 싫어하시는 분이라면 밥을 지으실 때 팥을 넣어 먹으면 약해져버린 췌장에 직접적으로 작용하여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당뇨병을 예방 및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부종 제거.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소변이나 노폐물들을 배출하지 못해 부종 증세를 유발할 수 있는데요. 팥죽을 먹으면 이뇨작용이 활발해져서 체내의 노폐물들을 배출시켜서 신장의 기능을 회복 및 부종을 제거하는데 팥죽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일곱째, 숙취 해소.
팥은 해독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에 체내의 알코올을 빠른 시간에 배출시켜 숙취 해소에 좋은데요. 팥죽을 부드럽게 만들어 먹으면 알코올로 인하여 약해진 위장에 좋습니다.
천개의 동영상은 청강하셨나요? 우리가 어제보다 더 지혜로워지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최대의 콘텐츠로 거듭날 지혜의 숲이 궁극의 해답입니다. 지금 즉시 구독을 눌러주세요.